2022년 구로 꿈나무 인형극제 안내입니다. 이번 공연은 11월 27일까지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에 진행되는데요. 구로 꿈나무 극장에서 사랑이 가득한 인형 친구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 티켓은 전석 10,000원으로 인터파크 홈페이지를 통해 예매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 꿈나무 극장 02-830-2561, 2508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2022년 11월 영양플러스 신규 대상자를 모집합니다. 이번 모집은 구로구 주민과 임신부, 기준 중위소득의 80% 이하 등 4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대상을 기준으로 진행되는데요. 대상자에게는 영양교육 및 상담, 보충식품 공급 등을 지원합니다. 접수는 11월 8일까지 전화 상담 후 보건소로 방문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보건소 영양플러스실 02-860-3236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2022년 경비원 취업 지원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이번 프로그램은 만 40세 이상에서 70세 미만의 구로구민을 대상으로 진행하는데요. 중장년층 취업 구직자에게 일반 경비원 신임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 교육 수료 후 취업까지 지원합니다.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11월 11일까지 구로구청 일자리센터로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일자리 지원과 02-860-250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